네.
콜라겐이 피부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가 뭐 많이 들었고 잘 알고 있는데 관절에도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콜라겐은 피부뿐만 아니라요. 뭐 관절, 치아, 근육, 혈관 등 우리 몸을 여러 군데를 아주 구성하고 있는 필수 성분이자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우리 몸속 세포들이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연결해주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접착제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콜라겐이 관절에 좋은 이유는요. 뼈의 구조를 보시면은 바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뼈는 콜라겐과 칼슘, 인, 수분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이 35%의 콜라겐 주변으로 나머지 구성 물질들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고요. 칼슘이 연골과 뼈에 착 달라붙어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관절 건강에 기본적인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관절 건강, 나아가서는 뼈 건강에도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니, 저는 콜라겐은 너무너무 익숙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콜라겐을 섭취하고 저는 돼지 껍데기를 팩으로도 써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접착제 역할을 한다는 건 전혀 몰랐거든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콜라겐을 현미경으로 확대한 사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밧줄들이 오밀조밀 이렇게 그물 형태로 짜여져 있는 것처럼 구성되어 있는 것이 콜라겐의 그 현미경 사진입니다. 얼마나 강하냐면 같은 양의 콜라겐과 강철을 비교했을 때 약 5배에서 많게는 10배 정도의 강도를 가지게 되고 심지어 유연하게까지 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체의 각 조직을 잘 잡아주고 연결해 줄 수 있는 거죠.